너무 이쁘다. 드디어 에펠탑에 간다. 이거 타고 과연 간다. 다 왔나 봐. 마르코 폴로. 공항에서 노숙한 은둥. 프랑스. 공항에서 먹는 햄버거. <laughs> 맛있어! 맥시. 저녁이니까 이제 봉수아.
맥시 뽀뽀가 많이 감사하는데?
응, <laughs> 맞아. 마우 위 미스 프레 트레비앙.
농. 무사 탑승?
프랑스? 은둥 이거 나라니. RER. 잘 타러 가요. 동명사진을 찍게 됐다. 나비고 패스에 찍어야 된다.
3유로야?
그런가 봐.
이거 하면 돼? 어떤 거 해야 돼?
한번 찾아볼게. 눌러줘?
응.
나왔다! 웃겨. 근데 프랑스 사람들 착해. 프랑스 사람들 착해.
화장도 안 하고 누구 찍히는 줄 알았어.
나도. 여기 누구 안 깠다고 할까봐 무서워. 자기. 은둥! 여기 사람들 다 착하다. 파리에 온 은둥이에요. 우리의 파리방. 근데 에펠탑 보여. 어때?
우와, 보인다.
예쁘지?
응.
와우.
남들한테 옮기고 그런 거 아니야?
안 옮겨. 그냥 자기가 물리는 건데? 어디? 나 먹으면 안 돼?
먹어.
박리당이 도대체 어디야? 어디지 이게? 해가 안 지네?
그니까.
지금 10시 넘었어. 10시 반?
아니? 지금 9시 반? 9시 40분.
진짜 무슨 저녁 6시 같아. 신호등도 귀엽고 여기 좋아.
여기 좋아.
자전거도 많고 타기도 좋게 돼 있어.
강아지도 많아.
사람들도 착해.
친절해.
맞아, 오지랖 있는 게 친절한 오지랖이야. 1유로.
따뜻하다.
따뜻해. 밤 9시인데도 따뜻해.
응.
계속 만드나 봐.
계속 만드나.
다 착해. 진짜 예뻐. 그치? 가자. 너무 좋다.
이거 해야 돼?
응. 좋다. 아, 어떡해. 귀여워. 화이트 에펠이네.
수정!
우리 이거 오면서 뜯어먹었지만 여기는 에펠탑. 근데 다 들어가지는 못했어. 그래도 여기 좋다. 돗자리 깔고. 이거 이탈리아에서 사온 거 먹어보자.
네. 넓어서 좋지.
응, 완전 좋아.
일부러 넓은 거 줬어. 누울 수 있게.
진짜 좋은데? 너무 좋아. 좋다.
오.
맛있을 것 같아. 어때?
음.
맛있어?
응. 먹어봐. 약간 특이해. 짜.
응, 짜!
에펠탑이다.
<laughs> 나는 맛있어.
응.
맛있어.
화이트
안 할 것 같은데? 하려나? 와, 진짜 예쁘다. 너무 좋아. 가만히 있어도.
헤이, 은둥이. 아. 이게 10시 3분에 찍은 거고, 이게 지금 찍은 거거든?
응. 응.
10시 42분.
응. 순식간에 밤이 되네?
그니까. 그래도 아주 지금 아직 깜깜하진 않아.
진짜 해가 길다. 그니까.
한 12시 돼야 깜깜해져.
맞아. 저기 뭐 쏜다.
응.
누워서 에펠탑 보는 중. 완전 좋아. 이게 내 시야.
야, 원유로 내일 또 오고, 내일 우리 또 오고 또 올 거니까 그때 사.
보자.
맨날 오자.
응. 그 에펠탑 보이는 그것도 하자. 배도 타자.
내 찍어줄게.
에펠탑 진짜 멋있어. 누워서 보니까 더 멋있어.
그러게.
지금 찍고 있어.
뭐? 동영상?
에펠탑.
와, 예쁘다.
오늘 며칠 차지?
7일인가?
7일차? 7일차 맞는 것 같아. 어제가 6일차였으니까. 유럽 여행 7일차. 에펠탑이 너무너무 예쁘다. 오늘 파리 1일차인데, 파리하고 이탈리아 중에 벌써 벌써 파리가 좋다. <laughs> 내려온다, 저기.
어, 내려온다.
보여?
어, 보여.
응. 저기 내려온다.
한 번 말 안 해보면 안 돼? 하지 말라니까. 말 없이 보내면 되는구나. 오케이, 해도 돼, 말.
어디서 나오는 거야? 꽃향기 진짜 장난 아니야. 좋다. 꽃향기. 지하철 걸어가는 길. 나비고 패스 있어서 든든함. 든든함 해줘. 든든함.
든든함.
<laughs> 왕다리야.
와, 예쁘다.
왜 이렇게 커? 끝난 거야? 오늘도 결국 12시에 집에 들어간다. 안녕.
일로 와. 들어와도 돼.
창문 닫아.
닫았어.
경계하는 거 아니야? 등 때문에?
아니, 꼬리 딱 들면 기분 좋은 거야. 그거 내 프라이탁인데 어때? 쟤 뭐하냐?
귀엽다.
귀여워. 여기 올라오나? 온다, 온다, 온다. 나 공격하는 거 아니야? 얘 순찰 돌러 왔나 봐. 화난 거야? 안녕. 만져도 되나? 안녕. 내 냄새 맡는 거 같은데? 너 이쁘다. 여기 원래 네 침대야? 만져봐도 돼? 어머, 어머, 어머.
개냥인가 봐.
응. 너무 좋아. 난로. 벌써 타워 현장. 그리고 우린 겨울.